안녕하세요, 일삼입니다. 저번 영상에선 학생들의 스트레스 원인들을 알아봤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선생님들 혹은 어른들의 스트레스 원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조의 스트레스 원인은 상층부입니다. 상층부의 불만들을 언급하기도 하며 대립은 물론 썩어빠진 주술계를 바꾸겠다라며 강한 포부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아직 정정하시며 한 성깔하시는 가쿠간지의 학장의 원인은 고조입니다. 학장은 스쿠나의 그릇인 유지를 죽이려 하지만 고조가 떡하니 버티며 서있기도 하고 학장을 대하는 모습만 보면 알 수 있겠죠. 판다의 아버지 야가 학장의 스트레스 원인은 딱히 고조는 아니지만 고조에게 직접 말해라 같은 안건 및 지시사항이라고 합니다. 고조한테 직접 말하는 건 불편한가 봅니다. 하도 툴툴대서 그런가? 우타히메 같은 경우에도 역시 고조인데 이건 누가 봐도 알 수 있겠죠? 선배 대접 1도 없습니다. 이에이리 쇼코의 스트레스 원인은 야근이라고 합니다. 화장을 그렇게 한 건지 다크서클이 내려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표정을 보면 피곤에 쩔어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주술고의 에이스 보조감독 겸 고조 뒤처리 담당인 이지치의 스트레스 원인은 역시 고조라고 합니다. 고생이 많습니다. 제닌가의 현 당주이며 주정뱅이 나오비토의 스트레스 원인은 고조 가문이라고 합니다. 주술사든 샐러리맨이든 다 거지 같은 우리 나나밍의 스트레스 원인은 술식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간 외 노동이나 잔업이라고 합니다. 메이메이는 돈을 좋아하지만 그 반대로 세금 내는 것에 스트레스 받아 한다고 합니다. 게토 스구루의 스트레스 원인은 의외로 주령을 거두는 것이라고 합니다. 능력이 주령을 거두는 것인데 이것에 스트레스를 받아 하네요. 이렇게 스트레스 원인을 알아보았습니다. 역시 고조가 원인인 경우도 많았지만 어른들이라 그런지 의외로 현실적인 이유들도 있긴 하네요. 여러분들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기분 좋은 하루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